갈까요?
네, 갈까요?
파이팅.
파이팅.
아, 되나요?
아, 예.
가면 안 되나요?
아니요, 가도 됩니다.
파이팅.
집에 켜가지고 나중에.
암수쿨 제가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네.
네.
절대 던지지 않겠습니다.
믿고 절대 던지지 말기.
어쩌면 이자를 처치하고 여기서 나갈 방법을
G 눌렀잖아. 아, 나이 이슈. 짜증난다.
아이씨.
아이씨.
3번.
용명 언제 돼요?
지금 돼요?
협카예요, 협카.
카운터.
이용맹 드릴게요. 곧 가서 이제. 어? G 눌렀 뭐야 이 타이밍.
방향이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저스트가 되게 방향.
방향 바라보는 방향도 있어요.
갔어요.
터지는 파장의 위치에 따라.
많이 빨리 왔다.
오, 킬각.
예?
어머?
거기.
어머? <laughs> 오케이,
아, 그러니까.
아, 클가. 클가.
확인.
놈의 공격을 피해 저 맥동하는 것을 파괴해야 한다.
파란색. 가드 준비.
수연 들어가요.
완전 대충.
까비 12시 하나 안 됐어요.
네.
가드.
아, 뭐야.
12시 맨날 왜 안 돼요?
<laughs> 아니.
그 보스에 딱 붙어서 하니까 그 무력 게이지가 잘 안 보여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3번 올려요. <laughs> 아, 넘어갈게요.
하고 봉킹님 암수.
아, 뭐야. 아씨, 가드였지.
방향 틀어지면 안 돼요. 네. 방향 틀어지면 무조건 안 돼요.
예.
아, 습관이
<laughs> 까비 까비.
아휴.
나갈 준비?
이때 딜 안 들어가요? 그냥 오세요.
음.
피감 거의 100%예요.
네.
와우, 깜짝이야. 하나 안 됐다.
안 돼!
풀어주고 쭉 나갈게요.
위로, 위로, 위로.
인생 깔아놓을게요.
잘했어.
어, 누구야? 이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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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나였나?
도전인가?
아, 안부 인사였어요. <clears throat>
뭐,
정신이 번쩍.
위에 딜 나이스. 보스 패턴 보고 내려와서 끝나고 편지님 암수.
예.
아, 바깥 들려?
네.
우리가 거인의 약점을 찾은 것 같아.
우리도 3번가 이거. 저희도 3번가요?
다시 공격해 볼 테니 관찰해줘.
심포 올리고 3번 올라갈까요?
저희 2번입니다.
응.
좀 천천히 올릴게요.
공간을
피면입니다. 딜하시면 돼요.
위에 백에다가 광시 해줄게요. 백에 광시.
어, 뭐야?
감사합니다.
앞으로 몸강시.
이쪽으로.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잡히는 거 조심.
소매님 암수해주세요. 터진 곳 안전.
저희도 수면,
12시 안전.
광시 들어가 있어요.
저 협카
협카예요. 협카. 9시 협카. 어글 밑으로.
잊어보고.
너무 많이 안 빼셔도 돼요.
위로 저희 남들이
오, 넘어가면
나이스.
너무 바짝 뒤에 붙지 말기. 패턴 보기.
나올 때잖아요. 나올 때.
잡기 나올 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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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업을 올려요. 2법을 올려요.
공룡님 암수.
괜찮았고.
네.
그러죠.
표현 들어가 있음.
힐 한번 드릴게요. 소매님 광시 안 돼요, 이거.
들어가 있음. 광시 들어가 있어.
광시 돼요.
잡기 조심. 나이스.
앞으로.
아,
한다.
잡는다.
저 이거 조금 케어할게요.
이게 아, 씨발.
아우 씨.
잡히면 돌아요. 잡히면 돌아요.
배만이 먹어.
잡혔다.
어, 뭐야?
잡혀서 돌았어요.
공룡님 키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먹었어.
확인.
이거 왼 위로 위로 위로.
아마
아, 아래로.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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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아래로.
이런 씨발.
아우, 자꾸 터버리네.
줄만.
대화 소매님 이거 케어.
넘어갔어요, 지금.
도망가서 안 돼. <laughs> 이걸 한다고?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아, 저게 되네.
아이고.
<laughs>
넘어갔어요. 나와서 배마님 암수.
네.
이거 3번 올라갈 거예요.
카운터.
카운터입니다.
협카 치고
카운터.
협합니다.
오른쪽 위에. 야 이게 아 이거
와, 아이고야.
와, 이게
이거 너무한다.
아 이거는
세 번 머리 돈다고 그냥 저희 지칭을 하죠. 1 한번 쓸게요.
여기 광시.
바로.
<laughs>
이게 <laughs> 진짜 이거.
하나 남아있는 거 대충 같네, 진짜.
이등수.
점수님 암수.
다시 올려놨어.
좀 안 넘어가죠.
딱 붙지 마시고. 나이스. 백광시. 광시 없어요 이거.
이거.
버블 올리고서 케어해드릴게요.
쉴드만.
이거 협합니다.
카운터.
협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7시.
나이스. 이게 다같이 마지막 그 긁고 나서 움직여줘야 될 것
카운터 나와요?
나 하나도 없는데.
같아. 위에 거 됨.
나이스.
어, 썼는데, 저스트도.
<laughs>
가만히 있었는데 내 쪽으로 돌려버렸네. 범인 같잖아 이러면.
160초.
이렇게 하고.
네, 그냥 지우고.
바로 심포 올라가요.
저길 봐. 아까와 달라진 게 보여? 분명 우리의 공격이 효과가 있었어.
저희는 무력하고 드릴게요.
완전히 부숴버릴 수 있다면.
암수 점수님
3번.
그래.
가만히 있어.
뒤에 조심. 아이고 아이고 엇박자.
얼마나 있어.
어디 갔지?
6시.
별현님 돌이랑 같이 보스한테 암수, 암수? 돌에다가
올라옵니다.
쌤, 아.
비성부 해놨어요.
질 조심. 네.
1파티 힐 드릴게요. 끝나고.
후.
네.
방금 거인이 또다시 쓰러졌다네.
진실합니다.
자네가 한 일인가? 우리도 밖에서 거인을 공격할 테니 계속 힘내주게.
첫 번째 거.
왼쪽 딜, 왼쪽 딜. 나이스.
1,
딜.
저희 패턴 보고 2버 먼저 올려드릴게요.
공간의 좌표가 왜곡되어 있는 것 같구나.
1파티 3버블. 피면이에요.
심포 올려드릴게요.
딜하세요 그냥. 1파티 딜.
이어서 심 한 번 더.
몸강시.
1,
뒤 백의 광실.
찌른 곳 안전. 5시 안전. 힐 한번 드릴게요.
잡기 조심하고.
피하는 거예요. 봉킹님 암수.
이거 올릴 거예요. 패턴 보고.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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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간다.
방실 뒤쪽으로.
끝나고 소매님 암수. 소매님 암수 처음 쓰는 거죠?
두 번째요.
오케이, 확인.
수면 들어가 있어요. 괜찮아. 천천히 일어나요.
아이고야.
위로.
잡기 조심해. 그러니까.
나
그만 안 나네.
현진님 암수.
네, 잠시만요.
수연 들어가 있어요.
오늘 2버블.
야! 야! 나 몇 밖으로 나갔어. 이거.
어?
나이스 딜 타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일단.
좋아요.
협갑니다.
혁카 왼쪽으로 왼쪽으로.
협갑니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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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나이스.
역시 서포터.
참서포.
공룡님 암수.
계좌 있어요?
올려놨어요?
네 줄 빨리 밀죠 이거. 이거 카운터.
카운터 나와요, 카운터.
이거 좀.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야, 이거는.
야.
썼어요, 안
쳤다, 쳤다.
다쳤다, 다쳤다.
와, 다쳤어?
됐구나.
와, 비싼 거 나이스.
네. 네, 살아. 90.
파이팅!
파이팅! 아, 여기가 찐이다.
화이팅!
이런, 거인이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네. 공격에 대비할 테니 몸이 조심하게.
발 바닥 한번 패턴 보고 올려줄게요.
네. 공룡님 암수 해주세요.
괜찮어요? 저 이제 암수 없어요.
네.
네.
발바닥
3번 보고 해야 돼.
왼쪽 아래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1파 쉴드 넣어놨어요. 저 잠깐 케어 안 돼요.
쉴드 올려줄게요.
조심, 여기 조심.
뒤에 조심.
아, 돌진.
1파티 심포.
찌르기 아니야? 약간 헷갈리네.
피면이에요, 1파티.
사두입니다.
배마님 암수.
하도 조심.
네.
더블.
눈 패턴 발바닥 또 보고 3번 해줄게요.
발바닥 조심.
발바닥. 아, 보러 와요.
광시 쿨이에요.
기상기 안 쓸게요. 기상기 안 쓸게요.
3번.
빠졌다가
안으로. 한 줄만. 그거 따라가.
가는 거 따라가는 거.
해요.
왼쪽 위로. 1파티 힐 한번 드릴게요.
사두입니다. 죄송해요. 저스가 됐다.
지금 점수님 암수.
말씀 주세요.
앞
앞으로 나와야 돼요. 넘어지지 말고.
알.
아,
발.
발차기.
찍고 안으로.
더블.
성보 써줘요. 성보 써줘요, 저분.
죄송해요.
네, 공룡님 저 해놨어요.
사두예요.
1파티 힐 한번 드렸어요. 베르님 암수.
확인.
아, 여기다.
오른쪽 조심해요. 카운터 쳤고 하나 못 쳤다.
이거 막 카운터 좀.
아, 하나 못 쳤어.
괜찮. 심포 쓸게요, 1파티.
와, 뭐야, 미친놈.
에스더 있긴 해요, 지금.
안 쓰잖아.
오케이.
협카입니다.
쓰시다.
봤어.
협카 알겠네. <clears throat> 알.
S 뗄 거 아니에요?
네.
세이브. 시간이 모자라진 않아요.
오케이, 확인, 확인.
우리 좀 위험할 뿐이지.
용맹 올려요.
최대한 바운이랑 다
찌르기 조심, 오른쪽.
1 한번 할게요.
협카예요.
협카입니다.
오른쪽, 아래로, 아래로. 나이스.
아이. 좀 안전합니다. 지금
오른쪽 조심하세요. 이거 광시 안 돼요.
해방.
몸 광시 해놨어요.
정시 댐. 수연도 댐.
쉴드 걸어놨어요. 패턴 조심, 발바닥 조심, 아래 조심하세요.
알. 아니, 없습니다.
바로 차요?
발끌질, 발끌질.
아, 이거 성부 계속.
아, 무력.
거의 다 뺐어.
이거 물약 먹어주세요.
이 버블 올려. 이 버블 올려요?
이거 먹어?
먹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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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에 안전. 아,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 저건 괜찮아.
네, 네.
저건 괜찮아요.
네네네.
오, 위험해라.
저희 협카만 잘 치면 되거든요.
심연인가?
협카? 협카 때 그냥 딜 다 포기하고 카운터만.
그럼
백으로 백으로.
3번 버프 버블.
해야겠다.
이거 집중. 찍을 때 쓰시면 돼요. 찍으려고 할 때. 지금!
어우 씨.
카운터.
협카 먼저, 협카 먼저, 협카 먼저.
나이스.
풀어.
그때 풀어. 앞에 조심.
이거 쓸게.
3버블.
안 썼어요.
한 번 올려요.
딜.
피 흐르긴 떨어질 때 심포 올려. 심포 올려요.
다음 암수 제가 이을게요. 대모.
대박.
네.
광시 있어요.
어차피 패턴이에요, 이거.
쉴드만, 쉴드만.
이 버블 올려요.
힐 한번 드렸어요.
광시.
하도.
이거 광시 비어요. 피 먹어야 돼.
협카.
협카.
이거 카프카.
아래.
와, 7시.
쳤어.
아, 나이스.
아.
앞에 조심하고.
버블.
뒤로 조심, 뒤에 조심.
나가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똑같이 하면 돼요.
최대한 붙어서.
찍으려고 할 때 지금! 협카 먼저, 협카 먼저, 협카 먼저. 나이스.
마지막 던졌어.
용맹 올려요.
광시.
가만히 있을게.
저 관전하기 떴습니다.
카운터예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11시, 9시.
쳤어요. 나이스.
됐다.
야.
됐다. 용맹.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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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클 뭔데? 아, 누클 에반데 이거?
지우씨!
아, 잠시만. 아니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왜냐면 지훈님 나랑 같이 날아가는데 혼자 죽었어.
아니 아.
아, 나도 봤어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일리약한 느낌으로 죽은 게 저 캐릭터는 살아 있었어요. 근데 약간 육체는 살아 있었는데 정신이 죽었어요 지금.
아, 그쵸, 그쵸.
누클 아닙니다. 살아 있긴 합니다. 예, 살아 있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마지막에 광시 쓸걸. 그냥 버프 올리고 맞는다는 마인드로 그냥 올리고 맞았는데 낙사되네 저거.
이게 무조건 협카 성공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지네, 레이드가.
네, 무조건 협카는 너무.
시간이 늘어나요. 협카 성공하니까.
저게 네 번이죠? 네 번째가 협카잖아요. 그쵸? 세 번 위에서 하고 마지막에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 같은데? 어그로를?
아, 시간이 늘어나는구나.
네, 늘어났어요.
예, 늘어났어요.
협카만 무조건 치면 되는 거네.
예. 에키드나처럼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 같아. 마지막 그 위치에서.
레이드는 잘 만든 것 같은데.
네, 레이드 재밌게 잘 만들었어요.
재밌게 잘, 기믹이 있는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템포가 빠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다른 거랑 다,
네, 템포 빠른 기믹 느낌.
불쾌하지도 않아.
템포 빠른 기믹.
왜
그러니까.
불쾌하지도 않고.
감사.
어,
그렇게 불쾌한 것도 없고.
잘 만들었는데?
어, 맞아.
되게?
에키드는 약간 기믹 템포가 좀 늦은데 이거는 기믹 템포가 좀 빠르니까는 재밌는데? 와, 근데 이거 스나 쏘기 되게 힘들다. 더 깎아야 되겠다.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전 질등이라 결국 방금 클판만 구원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이거 근데 스나 땡기기 힘들지? 아,
힘들죠?
근데 그쵸? 좀 힘들네.
안 그래도 질등이라 더 힘들었어요. <laughs>
이거 좀 많이 힘든 것 같아. 스나 땡기는 게 쉽지 않네, 진짜.
네, 진짜 물로켓이긴 하다. <laughs> 너무 빨리 끝났.
12개 주네.
그러니까
아니, 너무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거?
강강강이네, 다.
와, 편지님 70레벨 그냥 와.
와.